안녕하세요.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박슬민님이 구매해주신 우편비 포함해서 구천 원어치 소개를 해볼 건데요. 우선 쿠폰 한 장 이렇게 들어가고요. 그리고 이렇게 유니콘히스 덤으로 한 세트 들어가고 컵케이크 도무송 덤으로 한 세트 이렇게 준비해 보았어요. 그리고 개별로 구매를 해주셨는데요. 이렇게 칼선 있는 하트베어 한 세트, 분홍 리본 공주 한 세트, 컵케이크 베어 떡메 한 세트, 어, 요거는 두 세트 이렇게 구매를 해주셨어요. 그래서 구매하신 물품은 좀 요렇게 되고 여기는 덤으로 이렇게 들어가실 것 같아요. 구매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. 어, 배송은 최대한 빨리 칠 일 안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찍어볼게요. 아, 요거 같이 포장하는 것도 해볼까요? 우선 여기 봉투에다가 담아줄게요. 여기에는 이렇게 떡메를 두 번 담아서 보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짠! <laughs> 이렇게 담아주었고요. 그리고 이거 두 개는 음, 어, 여기 들어간다. 여기 봉투에 넣어줄게요. 이렇게 해서 요거 풍선 베어로 이렇게 마감을 해주고 이거는 제 발주 물품인데요. 지금 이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 아이예요. 여기에다가 덤을 이렇게 넣어서 짠! <laughs> 이렇게 해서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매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. 더 구매하실 분들은 댓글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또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안녕!